안녕하세요, 데니 데이비스 시작합니다. 8월 말이고요. 자, 이제 애리조나 원정 경기. 자, 두 점차 앞선 상황, 35번째 세이브 상황에 등판한 것 같습니다. 자. 네, 48번째 등판이고요 35세이브 기회가 왔습니다 네, 일단은 네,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네, 스크루볼 대신에요 아, 체인지업을 장착했습니다 스크볼도 체인지업 계열인데 좀 쓰임새가 많이 없어서 Yeah. And yeah, that's in there oh, at the knees for a strike, Davis. A former All-Star. He features a splitter, a change-up, a change-up, a forkball, and he works in a change-up. Change-up. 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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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클 체인지업을 한번 몸쪽에 유인구로 아 좋습니다. 넘어갔어요. 낚였어요. 아, 좋습니다. 베기 로사리오 선수는 현실에서 아마 샌디에고 자. 볼칸 체인지업을 던지지 말고 한번 체인지업을 처음으로 구사해 보겠습니다. h a n g e a b l e Chomuro, Kusai b o g u s m 안타 타 That 고 i s 굴 e 굴 the zone. That's n Yeah, here's the first baseman, Hayden Smith. Yeah, you got the number 9 hole hitter right here. Looking to do whatever he can to get on base, turn this lineup over so the best hitters in this lineup have a chance to tie up the ball game. Or yeah, you're on are Circle Change. Nine hitter, yeah, and you're about to turn this lineup over. So, you turn it over 일루에 지금 주자로 나와 있고요. 자. 1터 카운트. 아! 아, 이럴 때가 아니죠. 이럴 때가 아닙니다. 손으로 들어오고 있어요. 3rd. As the time run is forced to start the setting. Oh, it's to be up and wide. Got a good pitch to drive. Stayed short with his back half to the ball. Caught it out front, and he stayed long ah, <smills> <sum> ah, <S noise> in his ball. That's how you start in game. That's how you Now a huge at bat in this game coming up. Here's the 5 on the 9. Jake McCarthy stands in now for the diamond back. 원래 콜, 클리블랜드에 있던 조시네일러를 영입했다가 반년 만에 시애틀로 팔아버렸는데요 아마 페이빈 스미스 선수가 아아아아 아 35 세이브가 쉽지 않습니다. 한달 남은 시점에서 한40 세이브 하면은 그래도 꽤 성공적인 시즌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는데요. 9수도 아니고, 아, 5수에 걸려서. 자, 일단은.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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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이거 좋습니다. 이번에 35 하면은 시즌 마감 전까지 40을 할수 있을 것 같은. 아, 어니 클레멘트 선수. 지금 굉장히 포론토에서 포스트 시즌에 활약을 많이 하고 있죠. 양키스를 꺾고. 아메리칸 리그 챔피언십에 올라간 토론토의 공헌을 많이 세운 원니 클레멘트입니다. 어, 체인지업을 한번 돌보겠습니다 체인지업. 아, 좋습니다. 아, 포크볼 한번. 자, 안스는 포크볼. 아! 진짜 안좋았는데 안좋았는데 코스가 여기 좋았습니다. 자 서클체인지업 아좋섞구요자 역시 자, 자 주무기는 스플리터 뭐하는거죠 지금 아 3루주자한테 위협을 하고 있네요. 아 신경이 많이 쓰이나 봅니다. 아, 굉장히 뭐 재밌는 평소 같으면 막 넘어갔을 이런 영상이 재밌네요 나름. 자 체인지업 오늘 새로 장착한 체인지업 아우야. 아 좋습니다. 35세이브 달성했구요 체인지 행운을 가져다주는 체인지인것 같습니다 이제 올시즌 끝까지 좀 많은 도움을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35세이브 달성했구요 자 다음게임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4 9번째 등판, 36세이브, 방어율 2.5, 나름 준수합니다. 2년차 선수로서 코빈 캐롤, 코데게 당했죠. 비난경 무게. 자. 그래 m 주자가 이룬가요 아, 승부치기아 u 부치기 아, 좋습니다. 여기서 뭘던져야 되나? 여기서 행운에 트인지어 윙고. 아 바보가 치쳤는데. 지루터가 되어버렸습니다. 아 코빈 캐롤을 잡은 건은 좋았지만 아 루이스 아라이즈 선수가 어, 예. 어니 클레멘트 지난 경기에도 보고 또 봅니다. 코빈 캐롤도 그렇죠. 고 네, 반갑지 않습니다. 자. 전혀 반갑지 않구요 아 이거 들어간건데 아. 내년에는 ABS가 적용된다고 하는데 이거를 게임에서 어떻게 담아낼지 조금 궁금합니다 머리를 두들겨야 된다는데 그러면 이제 5심이 났을때 그렇죠? 이 챌린지를 할수 있는 걸 어떻게 구현할지 바쁠 <목소리> <볼> 것 같습니다. 제작진들이 <목소리> 샌디에고 스튜디오 자, 자 체인지업을 한번 여기다 빠지면 안되는데 아, 안 속네요. 어 아, 해야되나요? 아, 스플리터 문쪽에, 음, 던져겠죠몰 아. 물러설 데가 없습니다. 자, 체인지어체인지어 아, 좋습니다! 약간 스트라이크 존에서 벗어나게 자, 36세이브가 문 앞에 와 있습니다 마르테, 아왜이 선수가 여기서 나오죠? 아, 200호, 통산 200호 홈런에 하나를 남겨두고 있는 아, 포크볼이 높았는데 자, 스플리터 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뭘 던지지 서클 체인저 아, 좋습니다 좋은 레파트입니다 아, 안 좋네요 그러면 자, 이번에는 벌칸 체인저 더 많이 떨어집니다 아, 좋습니다. 아. 어. 아유, 안 돼. 아. 아, 코스가 좋네요. 참 야구라는 게 이런 게 매력일 수도 있는데. 아, 카이 슈아버가 왜 여기 와있죠? 네, 지금 시점이 26년이니까 FA로 풀리죠? 25년 끝나면? 에리조갈것 아, 네, 같지는 않은데 어떤 팀에서 데려갈지도. 굉장히 타격만큼은 정말 어마어마한 선수 같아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올스타 MVP 받았죠 홈런 뭐 치기 홈런 치기? 승부, 홈런 승부치기? 뭐 어, 이런 걸로 자아이 선수 페빈 스미스 파워가 있습니다 펀치력이 아, 좋다 아, 무지게이브놓쳤기 뭐 때문에. 저도 상관없어요 한번... 에쏘보겠습니다 왜냐면 여기서 막으면 다음 에또 올라와야 되는데 아... 아무튼 잡아야죠. 승지업을 아, 높게 뭐 던지는 사람도 있나요? 꽤 궁금하다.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아, 위험하죠. 위험합니다. 하지 마십시오. 네. 약간 정신이 혼미했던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역시, 유인구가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막 욕을 합니다. 그러지 마요. 아또 다시 이번에는 승리죠 이기면 아. d 아 v i s 자, 좋습니다. 방판 꼽아놓고 있습니다. 자, 카운트를 잡을 때는 체인지 카운트 잡을 때는 체인지업 좋고요. 그다음에 약간 유인구는 좀 많이 떨어지는 벌칸, 벌칸으로 벌칸으로 아안 속네요. 그다 이번에 서클로 서클로. 아 좋습니다. 어 아, 팔색조입니다. 체인지업이 세 종류. 뭐다 체인지업 계열이긴 하지만 그 중에 체인지업을 그게 그거 같은데. 애기로 사살이요 음. 자. 어, 아, 방망이가 무시 못 합니다. 자. 방망이 무시 못 하고요. 빨리 카운트를 일단 잡고요. 자, 카운트 잡을때는 뭐다? 체인지업 체인지업으로 카운트 잡고요 아이 뭐야 자, 삼모가 또 왔습니다 케틀 마르테가 생각이 나네요 자, 헤일러 트라미 어, 선수 슈스턴 큐스턴 소속이죠? 현실 세계에서. 자. 뭐, 안타맞은 건 공점이니까요. 세이브 어차피, 날라갔고요 체인지업. 체인지업. 방 포크볼. 아우. 어어어 어떻게 해봐. 어떻게 해봐. 아, 좋습니다. 이겼습니다. 세이브를 하고 싶었는데 승리를 해버렸습니다. 5승째, 5승 5패 아쉽네요 조금 많이 걸렸고요자 자, 자 이번에한 경기만 더 하고 요번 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팔월의 마지막에 홈 경기. 워싱턴과 홈 경기. 자, 36 세이브 도전해 보겠습니다. 두팀다 뭐, 포스트 시즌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같고, 한달 동안. 5 세이브, 아직 9월은 안 됐어요. 8월 마지막 날. 50번, 50 경기째 등판이고요. 36 세이브 도전해 보겠습니다. Getting started, and now here's the Nationals' leadoff man, Nasim Nunez. So important to stay within yourself, especially for this hitter. He's Known to be a power guy or a home run hitter, he needs to set the table by getting on with 자, a walk or a base hit. Count. Good speed at the top of the order here. You want to get it on, see if you can get a stolen base, maybe get around the bases and pick up a run. 어우나 뜨겁습니다. 포크볼. Looking to get the tying run on base and that's downed away. 나 체인지업으로 카운트 잡고. And that is out of play. 뭐 서클 체인지업을 몸쪽에. 유인하듯이, 유인하듯이, 아, 아, 잘 쳤는데, 그렇죠. 잘치는게 아웃이죠. 키케 에르난데스, 현실 세계에서 LA 다저스의 포스트 시즌을 공헌하고 있는 키케 에르난데스가 아웃을 잡았습니다. 자, 호세, 테나, 카운트를 잡아야겠죠? 아, 좋습니다. 자, 36세이브. 눈앞에 왔습니다 Last c h e for the Nats in this o n e CJ Abrams now. As the Nationals are down to their final out. Pitch misses, oh. and it's one and all. Oh. Next offering is foul back. Oh. Two outs. Oh, for some time. And the cartel. 어 36회에 승부 아, Davis didn't allow any runs and got the save. <laughs> Manager's dream of having a reliever who pitched like he did in this one. Boo Came out of the pen ready to go and he really locked down this lineup to help secure that double. <laughs> 자, 이번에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